안녕하세요. 건강요정 유창길원장입니다. 오늘은 어, 삼각연골 파열되신 분의 염증 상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이분이 어, 씨알피하고 이에스알 수치가 좀 높아요. 이에스알은 육십이고 씨알피가 영 점 육에서 일 점 칠 왔다 갔다 하신다고 했는데요. 류마티스 약을 그래서 드시고 계시고, 어, 류마티스를 가게 된 이유는 손목 염증이 이 개월 동안 차도가 없어서 어, 결국은 손목은 TFCC, 손, 연골골절, 삼각연골골절로 진단이 되어서 수술을 하였죠. 그러니까 연골이, 어, 연골 부위 염증이 굉장히 심했다는 건데요. 이 부위가 어디냐면요, 요 부위입니다. 요 부위, 요 부위를 이제 수술하신 건데, 이 부위는 류마티스 관절염이나 염증이 잘 생기는 분들에게 호발 부위죠. 아주 염증 물질이 어, 잘 쌓이는 부위, 염증이 잘 올라오는 부위입니다. 이 손목, 손목 약간 바깥쪽, 여기 튀어나온 뼈 있는 약간 바깥쪽이죠. 이 부위를 이제 수술을 하셨다는 건데요. 어, 여기서 이제 문제는 특징적인 게 이제 돌아가면서 아프다는 거예요. 돌아가면서. 돌아가면서 아프다. 병명이 이분은 나오지 않으셨거든요. 지금 보면은 염증이 안 잡히는데 약을 복용한 지 삼 개월이 되어도 딱히 증상이 없어도 다른 질환이 혹시 있는지 염려가 됩니다. 그러니까 병명이 지금 진단은 안 나왔고 돌아다니면서 염증이 심해지다 보니까 손목 삼각연골을 수술하게 된 거죠. 그래서 여기 이제 결국 수술까지 하게 된 건데, 돌아다니면서 아프다는 게 문제입니다. 전에 이런 돌아다니는 통증, 돌아다니는 염증 증상에는 한의학적 치료가 효과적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왜냐하면 한의학에는 이 담음유주증이라는 증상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꾸 옮겨다니는 병증입니다. 통증, 일정한 곳이 없이 왔다 갔다 한다 해서 어, 증상, 병명이 생긴 증상인데 담음유주증이라고 하죠. 가슴과 등, 팔과 다리, 허리가 참을 수 없이 아프다가 돌아다닌다. 아픈 곳이 일정하지 않다는 것이 특징이다. 병명은 없는데 염증이 자꾸 생기는 거 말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어, 재발성 류마티즘에 가깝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의하실 것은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변하지 않도록, 발전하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이 중요한데, 류마티스 인자가 높거나 염증 수치가 높은 경우는 재발성 류마티즘에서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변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지금 이 질문 주신 분은 이 삼각연골 수술도 하셨고 염증 심해서, 그리고 지금 염증 수치가 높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육십이에요.
씨알피 수치도 높고, 그러니까 어, 지금 병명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재발성 류마티즘에 가깝고 한의학적으로는 담음 유주증, 염증이 돌아다니는 상태, 여기서 이제 진행되거나 심해지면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갈 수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주의하실 점은 염증 수치가 이렇게 높거나 류마티스 인자가 높은 분들은 재발성 류마티즘 상태에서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나중에 발전 확진되는 경우가 있다는 거 주의하시고요. 류마티스 식이요법, 자가면역질환 식이요법, 염증 조절하는 식이요법 철저히 하시면서 기회가 되신다면 한의학적 치료도 병행하셔서 담음 유주증에 대한 치료를 하시면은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진행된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건강요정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